안녕하세요. 느린 수학교실 권쌤입니다. 비상고 일 수학 도형의 이동 중단원 학습 점검 일 번에서 육 번까지 함께 풀어봅시다. 문제 일 번, 어, 다음 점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점의 평행이동입니다. 자, 따라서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시면 되는가 하면은, 어, X좌표는, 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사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사 해주시면 되고요. 어, Y좌표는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에다가 좌표에다가, 어, 삼만큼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죠. 자, 따라서 자, 일 번, 어, 칠 콤마 이를 한번 평행이동 시켜보면은, 어, 칠 마이너스 사 콤마, 어, 이 플러스 삼이 되네요. 아, 따라서 얘는 삼 콤마 오이고요. 자, 이 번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오를 우리가 마이너스 사만큼 그리고 삼만큼 평행이동 시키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이 되죠. 어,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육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문제 이 번을 볼까요? 어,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음, X축으로 일만큼입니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한 이제 도형의 방정식이에요. 자, 이거는, 어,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은 좀 차이가 있죠. 얘는 X 대신에 X축으로 일만큼 갔으니까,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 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대신에, 어, Y 플러스 오를 대입하라는 의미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오, X 대신에, 어, 엑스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이 곱하기 Y 대신에, 어, Y 플러스 오를 대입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일은 영. 전개하시면은 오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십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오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오 십 하면은, 음, 오에다가 오 마이너스 일 하면은 사가 되죠. 그죠? 그래서, 음, 일 번 답은, 아, 무엇이 되는가 하면은 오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사는 영이 되겠습니다.
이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은 원방이죠. 어, 원방은, 음, 그대로 푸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표준형으로 고쳐주라고 했습니다. 아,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표준으로 먼저 고치겠습니다. x제곱은, 음, 한 개는 거예요. x제곱. 그 다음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가 있죠. 그죠? 음, 육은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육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것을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육의 절반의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죠. 그죠? 음, 그러면은 우변에도 구를 대주면 되겠어요. 그럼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어, 삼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x 대신에 무엇을 대입한다고요? 그렇죠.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시면 됩니다. 네, y 대신에 y 플러스 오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y 플러스 오, 이게 마이너스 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삼 이렇게 됩니다. 아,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어, 원방은, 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삼이 되겠습니다. 문제 삼 번. 다음 점 또는 직선에 대하여 점 마이너스 사 콤마 일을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찾아 선을 연결하여라 이렇게 했죠. 어, x축에 대칭한다. 그럼 누구의 부호를 바꿔야 돼요? x 부호 바꿔야 돼요? y 부호 바꿔야 돼요? 음, y 부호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음, 얘는 기역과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어요. y축 대칭 이동했다. 이러면은 x의 부호를 바꾸죠. 사 콤마 일이 됩니다. 어, 사 콤마 일이니까 리을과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원점의 대칭이다. 아, x좌표, y좌표 부호 다 바꿔야 돼요. 사 콤마 마이너스 일로 바뀝니다. 그래서 얘는 니은이 되겠네요. 어, 직선 y는 x는 x, y를 바꾸라는 얘기죠. 그죠? 음, x와 y 위치 바꾸기입니다. 일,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래서 얘는 디귿이 되겠습니다. 문제 사 번. 다음 점 또는 직선에 대하여 직선 y는 이 엑스 플러스 오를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찾아 선으로 연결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아, y는 이 엑스 플러스 오를 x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x축 대칭 이동시킨다는 것은 y의 부호를 바꾼다 이런 얘기죠. 예, 결국은 마이너스 y는 이 엑스 플러스 오다 이런 얘기고요. 자, 이 얘기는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일과 니은이 이렇게, 음, 연결하면 되겠어요. Y축 대칭 이동한다. 이 말 X의 부호를 바꾼다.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입니다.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음, 디귿이 되겠어요. 자, 원점 대칭이다. 음, 원점 대칭이라는 얘기는 Y의 부호도 바꾸고 X 부호도 바꾸어라 이런 얘기죠. 따라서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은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그래서, 어, 삼과 기역을 연결해주면 되겠죠. 이제 직선 Y는 X라 그랬어요. 엑스와이 바꾸란 얘기죠. 음, X는 음, 이 와이 플러스 오란 얘기입니다. 이것을 Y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양변을 이로 나눠 보세요. 그리고 이항해 주면 되겠죠. 그럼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네요. 음, 따라서 사는 리을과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문제 오 번. 직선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어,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이라고 그랬어요. 이 점이 오, 마이너스 사를 지날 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도형의 방정식 평행이동이죠. 이럴 때는 x 대신에 누구를 대입한다? 그렇죠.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고요. Y 대신에, 어, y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우리 정리해 봅니다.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삼 대입하시고, 그 다음 x 대신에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죠? 근데 이것은 이 도형은, 그죠? 이 도형은 어디를 지난다고요? 오 마이너스 오 콤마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는 거예요. 이것을 지난다. 따라서 우리는 x 대신에 오, y 대신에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는 이 가로 x 대신에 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자, 이렇게 x에 오를 대입했습니다. 어, 좌변은 마이너스 칠이 되고요. 우변은 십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에 이항합니다. 그러면 이 에이는 자, 십일에다가 칠을 대주면 되니까, 어, 열여덟이 돼요. 어, 따라서 a는, 어, 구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a 값은 구입니다. 문제 육 번. 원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십칠을 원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는 영으로 옮기는 평행 이동에 의하여 어, 직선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삼을 평행이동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이 두 원이 어, 평행이동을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을 아셔야지 우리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삼을 평행이동한 우리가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원이라는 것은 우리는 평행이동하여도 뭐 반지름은 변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무엇만 변한다? 그죠? 중심좌표만 변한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음, 이 앞에 있는 원, 음, 이 원의 중심좌표를 우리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원은 씨 원입니다. 씨 원, 영 콤마 영이 되겠죠. 이것은. 자, 얘를 평행이동했더니 씨투가 됐다 이거예요. 그 씨투는 뭐냐면은 바로 이 원망에서의 어, 중심좌표가 되겠어요. 그러면은 우리 x의 계수가 이니까 부호 받고 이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죠. 마이너스 일 콤마. 자, y의 계수가 마이너스 팔이에요. 부호 바꾸면 플러스가 되고 이로 나누면 사예요. 아, 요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즉, 이 씨투의 중심은 마이너스 일 콤마 사입니다. 지금. 자, 이 말은 우리가 어, 영 콤마 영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사로 평행이동했어요. 이 말이에요. 그 말은 자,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그렇죠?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에 적용시켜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삼. 이것을, 그죠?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사만큼 무엇을 했다? 어, 평행이동. 어, 평행이동 했을 때에 어, 이 직선은 어떻게 변하니? 이런 얘기죠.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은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대입하면 된다 그랬어요. Y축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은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되겠죠. 따라서 자, 육 가로 x 대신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가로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사를 이렇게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얘를 전개해 보시면은 육 엑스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팔은 삼 이렇게 되죠. 그럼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어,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그 다음에 육 더하기 팔 하면 얼마예요? 음, 십, 십사죠, 그죠? 어, 십사. 이항하면 삼 마이너스 십사니까 어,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도형의 방정식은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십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형의 이동 중단원 학습 점검 일에서 육 번까지 풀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칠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